この映像は ANIME HERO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천사에 의한 살인인 줄 알았던 연극장 사건도 해결되고 다시 한번 란포의 혜안을 찬양하는 후쿠자와. 하지만 란포는 자신이 이능력자라는 말을 들은 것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고 완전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다. 그리고 사전조사를 하려고 혼자서 순경의 차에 올라타지만 도착한 흉보에 후쿠자와는 떠올린다. 란포가 더 큰 사건을 파헤칠 생각이라고 말한 것을 유괴되어 버리는 란포. 후쿠자와는 범죄 조직의 정보를 얻기 위해 어떤 인물을 찾아가는데 제사화 완벽한 살인과 살인자. 표도르가 설치한 함정에 의해 소녀 폭살의 죄를 추궁당하는 쿠니키다. 그것을 간파하지 못한 란포 또한 회한을 더하고 누명을 벗을 것을 다짐한다. 그리고 푸시킨으로부터 얻은 증언과 사진을 단서로 증거인멸 전문가인 인멸군이 나타날 것이라는 전망대로 향하는 것이었다. 어떤 거래를 위해 우연히 같은 장소에 있던 포를 억지로 끌어들여 잠적하는 두 사람. 하지만 기다리다 지친 그들이 본 것은 사진 속 남자가 지상으로 전락해가는 순간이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표도르가 설치한 함정으로 쿠니키다가 죄를 추궁당하게 되네요. 그리고 푸시킨으로부터 얻은 증언과 사진을 단서로 어떤 장소로 향하지만 기다리다가 지친 그들이 그곳에서 본 것은 사진 속 남자가 떨어지는 순간이었는데 과연 사진 속 남자에게 어떤 일이 있었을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